네, 안녕하세요. 트러스트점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번 실거래 사 일차 영상에 이어서 파도타기 매매기법 실거래 마지막 오 일차 바로 시작해볼 거고요. 처음 육백사십오만 원으로 시작했던 금액이 사 일차까지 이백칠만 원 정도를 수익으로 가져오면서 팔백오십이만 오천 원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오늘도 역시 마틴 최대 회차는 사 회차로 설정했고요. 일 회차 십만 원, 이 회차 이십오만 원, 삼 회차 육십만 원, 사 회차 백오십만 원으로 거래 진입해보겠습니다. 저희 트러스트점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는 매매 기법들은 영상 하단 본문에 나와 있는 카카오톡 일 대일 오픈 채팅 링크로 문의 주시게 되면 즉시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실거래 마지막 오 일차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재 차트 보시면 매도 타점 생성이 되어 있죠. 첫 번째 타점은 매도로 바로 진입하고요. 결과 확인해보겠습니다. 네, 캔들 생성과 동시에 아래로 실현 기준을 먼저 도달해주면서 첫 번째 타점은 깔끔하게 일 회차에서 실현했습니다. 현재 매도 타점 유지가 되면 이어서 두 번째 타점도 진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지켜보고 판단할게요. 매도 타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타점도 매도로 바로 진입하고요. 결과 확인해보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실격 기준을 바로 찍으면서 일 회차는 실격이 되었습니다. 이번 매도 타점 유지가 되면 바로 이어서 이 회차 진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실거래 오 일차까지 시청을 하셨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내는 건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판단하고요. 오늘은 거래 진입하는 장면을 위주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지켜보고 판단할게요. 매도 타점 그대로 유지 중이죠. 이 회차 이십오만 원 매도로 이어서 진입하고요. 바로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실격 기준을 먼저 도달하면서 이 회차까지 실격이 되었습니다. 이번 매도 타점 그대로 유지가 되면 또 이어서 진입하도록 할게요. 매도 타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삼 회차 육십만 원 매도로 진입하고요. 바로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빠르게 실현 기준 먼저 도달하면서 두 번째 타점은 이렇게 삼 회차에서 실현했고요. 또 바로 다음 타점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매도 타점 계속 이어지고 있죠. 세 번째 타점도 매도로 진입하고요. 바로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일 회차는 실격이 되었습니다. 오늘 거래 쉽지 않은데요. 집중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기다려볼게요. 다시 매도세 강해지면서 매도 타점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회차 이십오만 원 매도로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확인해볼게요. 자, 캔들 생성과 동시에 아래로 밀고 내려가면서 이 회차에서 깔끔하게 실현해냈습니다. 그럼 또 바로 다음 타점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서 이번 매도 타점 효력이 완전 상실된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럼 다음 정확한 타점 찾아가지고 남은 두 개의 타점도 저회차에서 실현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차트 지켜볼게요.
칠 분 정도 기다렸고요. 다시 매도 타점이 형성된 게 보이실 겁니다. 네 번째 타점도 매도로 진입하고요. 바로 결과 확인해 볼게요. 이번에는 깔끔하게 아래로만 내려가면서 일 회차 실현을 해냈습니다. 이제 단 한 번의 실현만 더 하게 되면 이번 실거래 프로젝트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저회차에서 실현하는 것을 목표로 끝까지 집중해서 차트 지켜보겠습니다. 그대로 매도 타점 유지가 되고 있죠. 마지막 타점도 매도로 진입하고요. 바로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마지막 타점 실격 기준 먼저 도달하면서 일 회차는 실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매도 타점 살아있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보고요. 이 회차 진입해서 꼭 실현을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다려볼게요. 매도 타점 유지가 되고 있죠. 이 회차 이십오만 원 매도로 이어서 진입하고요. 바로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캔들 생성과 동시에 아래로 내려가면서 마지막 타점은 이렇게 이 회차에서 실현해냈습니다. 오늘 거래 정리해서 보시면 일 회차 실현 두 번, 이 회차 실현 두 번, 삼 회차 실현 한 번으로 모두 저회차에서 실현하면서 이번 실거래 프로젝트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보유금액은 구백십사만 오천 원이 되었으니까 육십만 원 정도를 오늘 수익으로 가져왔고요. 실거래 오 일 동안의 총 수익 금액은 약 이백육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도타기 매매기법 실거래 오 일 동안 진행해서 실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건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증명해드렸습니다. 이제 또 저희 트러스트점 유튜브 채널에 회원님들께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매매기법 영상과 지표 강의 영상을 꾸준하게 업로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누르셔서 모든 혜택 빠지지 말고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추세와 변곡 모두를 씹어먹으면서 다빈도로 정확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매매기법이 바로 이 파도타기 매매기법입니다. 당연히 이 매매기법에 대해서는 저희 트러스트점이 아닌 아무나에게는 막 알려드릴 수가 없겠죠. 저희 지점 회원분들 안에서, 그리고 새로 가입하신 회원분들 중에 실제 매매를 진행하시는 분들 안에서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저희 트러스트점에서 실시간으로 송출되는 프랍트레이더 매매 신호까지 참고하셔가지고 같이 거래 활용하시면 정말로 큰 수익 다들 얻어가실 거라고 장담하겠습니다. 추가로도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 유튜브 본문 보시고 카카오톡 일 대일 문의 링크로 문의 주시게 되면 지표 설정 및 정확한 타점 잡는 방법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지금까지 에그빗 트러스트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